안녕하세요, 디셈버입니다. 오늘은 2020년 맥북 프로 13인치 모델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부분에서 바뀌고 또 사용감은 어떤지, 또 4K 영상 편집을 했을 때 과연 얼마나 렌더링을 잘 돌리고 발열 소음이 없는지 등등 한 달 정도 사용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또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13인치, 그 중에서도 최저가 모델입니다. 기본 모델이 가격적으로는 착하지만 썬더볼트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충전을 하게 되면 하나밖에 남지를 않습니다. 덕분에 이런 USB 허브를 기본적으로 구매를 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알루미늄 바디 재질의 맥북 프로 전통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이 최신 제품인지 알 수 없는 장점이 여전히 있습니다. 왼쪽에는 썬더볼트가 두 개 있고 오른쪽에는 3.5mm 오디오 잭이 하나 탑재되어 있는 심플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호불호가 갈리는 터치바가 이렇게 가운데에 있고, 전 모델과의 차이는 ESC 버튼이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면서 느끼는 것은 ESC를 이렇게 빼준 게 확실히 사용하는 면에서는 되게 편리합니다. 기본형과 최고급 모델은 CPU, 램, 하드디스크 용량 등의 차이가 있는데요. 스펙적인 부분 때문에라도 가격 차이가 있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거의 700불 이상이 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약간이라도 업그레이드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16인치 프로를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된 2020년 맥북 프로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기본형보다는 업그레이드 모델이 제대로 된 신형 맥북 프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위식 키보드가 탑재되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터치 아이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 모델과 같은 가격에서 기본 용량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256기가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습니다. 설계 방식이 바뀌면서 무게와 크기도 약간의 차이가 있었는데요. 너비는 그대로이지만 두께가 0.7mm 증가하였고 무게도 1.4kg이라고 합니다. 오디오 스피커도 일반 스테레오에서 돌비 애트모스 지원 스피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아이리스 플러스 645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2560 곱하기 1600 해상도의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500니트의 밝기, True Tone P3가 적용되었습니다. 배터리 성능은 웹서핑과 영상을 논스톱으로 시청할 때는 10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배터리 성능이 10시간 이상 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주의하실 점은 사용하는 것에 따라서 또 옵션에 따라서 사용시간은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참고용으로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0% 충전이 완충된 상태고요. 이제 유튜브를 계속 켜놓으면서 배터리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7시간 36분 만에 전원이 꺼졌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미리 보기를 했을 때 렉이 있어서 버벅이면은 작업하기가 되게 불편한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4K 영상 편집을 할 때 과연 미리 보기에서 프리뷰 화면에서 렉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뷰 영상 퀄리티를 따로 설정하지 않고 기본 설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렉 없이 잘 되어서 영상 퀄리티를 최대한 높이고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Final Cut, Premiere Pro 두 프로그램 모두 렉 없이 잘 볼 수 있었습니다. 대신에 영상이 많이 중첩되고 또 오디오가 늘어나고 다양한 이펙트들이 추가되면 영상 작업하면서 좀 더 무거워질 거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서 프리뷰 퀄리티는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간단하게 4K 영상 편집을 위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렌더링 시간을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5개의 영상 촬영본을 준비했습니다.
각각 4K 30프레임 100메가 파일로 영상을 촬영한 영상 촬영본이고요. 이 영상 5개를 다 합치면 10분 6초의 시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10분짜리 4K 영상을 Final Cut과 Premiere Pro 두 프로그램으로 렌더링을 돌렸을 때 과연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각각 1080p에서 다운을 해서 렌더링을 했을 때, 또 4K에서 4K로 렌더링을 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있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에서 정식으로 지원하는 게임이 조금씩 늘어나고는 있지만 지원하지 않는 게임이 더 많은 편이고, 또 마우스 감도에서 delay가 있는 이질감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맥에서는 게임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리그 오브 레전드와 포트나이트를 한번 깔아봤는데요. 포트나이트 같은 경우는 최저 옵션으로 돌려봤지만 평균적으로 10프레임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건 플레이할 수 없을 정도로 별로였습니다. 맥북에서 지원하는 사양만 보면 최저가 모델이어도 옵션이 이 정도로 떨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해서 게임이 돌아간다는 정도고 플레이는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경우엔 옵션이 꽤 낮은 저사양 게임이기 때문에 포트나이트와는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쾌적하게 게임을 즐길 정도로 퀄리티가 좋지는 않았습니다. 마우스 감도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와 마우스 감도를 비슷하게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기는 하지만 아무리 깐다 해도 윈도우에서 하는 것처럼 쾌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플레이하면 자연스럽게 발열이 일어나고 또 팬소음도 조금씩 늘어나는 편이라서 확실히 맥은 게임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맥북을 사용하다 보면 부트캠프나 패러럴즈를 이용해서 윈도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부트캠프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윈도우를 설치하는 와중에 설치까지는 다 끝났지만 드라이브 오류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사용해보지도 못하고 trackpad와 키보드 자체가 먹통이 돼서 로그인할 때 화상 키보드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고, 또 윈도우 안에서도 키보드가 먹통이어서 블루투스 키보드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고 무선 마우스를 연결해서 간신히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디오 또 와이파이 문제까지 생겨서 인터넷 설정에서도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드라이버도 찾아보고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아직까지 저는 해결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잘 깔려서 잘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부트캠프를 사용하더라도 드라이버 문제가 있기 때문에 매끄럽게 사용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 케이스만 그랬으면 다행일 것 같아요. 그래서 부트캠프는 실패하고 페럴럴즈를 한번 깔아봤는데요. 패럴럴즈는 문제없이 윈도우가 잘 깔렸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전체적으로 사용할 때 약간 delay가 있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마우스의 delay 뿐만 아니라 타입하면서도 delay가 느껴졌고, 혹시나 게임은 어떨까 싶어서 리그 오브 레전드를 깔아봤는데요. 로그인 화면까지는 되는데 인게임으로 넘어가는 화면에서 자꾸 뭔가 크래쉬가 나가지고 튕깁니다. 그래서 게임도 테스트를 해보지 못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공공기관 홈페이지나 윈도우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만 패럴럴즈를 사용해서 윈도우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는 웬만하면 맥으로 돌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물론 잘 쓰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저는 불편해서 못 쓰겠더라고요. 맥북이나 노트북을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발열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는데요. 이번에 테스트한 2020 맥북 역시도 기본적인 웹서핑을 제외한 다른 모든 작업에서는 30분 이상 사용하다 보면 약간씩 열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다른 것에 비해서 쉽게 쿨러가 돌아가고 또 발열이 올라왔던 작업은 프리미어 프로로 렌더링을 돌릴 때, 페럴러즈 같은 경우엔 쿨러 돌아가는 소리가 심하지는 않았지만 열이 좀 심했습니다. 사용하는 내내 뜨끈뜨끈한 느낌이 들었고, 게임은 어떤 게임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발열과 팬소음이 일어났습니다. 10분 렌더링하는 것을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의외로 파이널 컷에서는 발열이라든지 팬소음이 없었습니다. 아예 없진 않았지만 좀 적었습니다. 확실히 맥 전용 프로그램은 최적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확실히 두드러지는 것 같습니다. 또 로직 프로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무거운 작업은 아니지만 약간의 열은 올라왔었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녹음을 하다 보면 한 30분 정도 이상 지났을 때부터 살짝 열이 올라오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열나거나 팬소음이 나는 작업들을 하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테이블 위나 맥북 스탠드 같은 곳에 올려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또 무릎에 올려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은데요. 30분 이상 사용하다 보면 밑에가 약간 뜨끈뜨끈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 편집이라든지 기타 등등 무거운 작업을 하지만 않는다면 무릎 위에서 올려놓고 사용하는 건 사용은 할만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 맥북 외에도 노트북, 기타 등등 모든 제품들을 다 테이블 위에다가 올려놓고 사용하는 편이기 때문에 크게 불편함을 느낀 적은 없지만 혹시나 무릎 위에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기 전에 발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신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3인치 기준으로 최저가 모델과 여기서 업그레이드된 모델에서 차이가 있는데요. 양옆에 썬더볼트가 두 개 더 추가되는 것 외에도 업그레이드되는 제품은 내부에 쿨러가 두 개가 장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저가 모델은 한쪽에만 쿨러가 장착이 됩니다. 그래서 사용하다 보면 발열에 대해서도 꽤 큰 차이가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 가장 편했던 부분 중에 하나는 확실히 ESC가 다시 물리적으로 빠진 것이 엄청나게 쾌적했습니다. 덕분에 ESC, 터치바, 터치 아이디로 이렇게 분할이 됐기 때문에 기능적으로 분리가 됐다는 것이 꽤 편리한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뭐 이게 있던 거를 뺐다가 다시 넣었다가 한 거라 이게 잘했다고 하기에도 애매하지만 어쨌든 넣어줘서 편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터치바를 쓰면서 좀 이것저것 불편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었는데 기본적인 사용 외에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 컷, 로직 프로 등 전문 편집 툴을 사용하다 보면 위에 메뉴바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바로 단축키처럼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은근히 작업 시간을 단축해 줄 수 있는 편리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냥 멋으로만 넣은 게 아니라 편의성에서도 괜찮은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제가 제대로 사용한 적이 많이 없기 때문에 불편하다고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썬더볼트가 두 개밖에 없는 것은 허브로 어느 정도 해결을 할 수 있지만 역시나 불편하기 때문에 블루투스를 사용하지 않고 USB를 연결하는 무선 장치나 또 아니면 유선 케이블을 사용하는 제품이 많을 경우에는 허브에 USB를 꽂는 게 많은 것을 사시던지 아니면 확실히 업그레이드 모델을 사는 게 장기적으로는 더 쾌적할 것 같습니다. 아니면 허브를 두 개 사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그리고 사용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불편한 점은 확실히 13인치는 작업용으로 쓰기에는 좀 작다는 느낌이 계속해서 듭니다. 특히 포토샵, 파이널 컷, 로직 프로 등등 전문 편집 툴을 쓸 때마다 화면이 조금만 더 넓었으면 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외장 모니터를 연결해서 사용하거나 아이패드를 이용해서 사이드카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작업하기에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것저것 연결하거나 들고 다니시는 것이 힘드시면 확실히 16인치처럼 큰 모델이 작업하시기에는 좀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사용하면서 느끼는 것은 역시나 작년 모델에 비해서 어느 정도 바뀌면서 유지보수가 된 정도지 큰 변화는 없었던 모델이긴 합니다. 하지만 ESC 하나 때문에 작년 모델보다는 쾌적하다는 느낌을 받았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4K 영상 편집을 가볍게 사용하시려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제품일 것 같고, 대신에 윈도우를 설치해서 부트캠프로 게임을 하시거나 좀 더 다양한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는 그렇게 쾌적한 성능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꽤 지난 맥북을 업그레이드하는 제품으로는 괜찮을 수 있고 1, 2년밖에 안 됐는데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그렇게 좋지는 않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새롭게 맥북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영상도 구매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